자, 다음 다음에 이제 뭘 눌러요? 그렇죠. 다음, 그 다음 등록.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세부 디자인 설정, 그 다음 레이아웃 변경 누르고, 그 다음 밑으로 쭉 내려서 위젯 득점 등록 뭐 넣고 붙여넣기, 그 다음에 제목 쓰고, 다음 등록, 그 다음 정상적으로 반영되었습니다. 이거 확인까지 눌러주면 돼요. 자, 다시 뒤로 백, 뒤로 백. 이건 지울게요. 제가 갑자기 하면 안 되니까. 음, 자, 지우고. 자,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게 뭐예요? 다섯 개 이제 다 만들었어. 다섯 개를. 다섯 개를 다 만들었으면 이제 그 만든 이미지들은 다 지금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디 갔어? 다들 요렇게 보이는 게 이제 밑에 있든 위에 있든 이제 다 똑같이 올라왔어요. 그럼 이제 이미지를 바꿔야 되는데요. 자, 이미지를 바꾸려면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 여기에 그 바꿀 이미지들 다섯 개 만들었잖아요. 그 다섯 개 만든 이미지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주소를 부여해 줘야 돼. 주소를. 그 주소를 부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다? 바로 그 이미지를 포스팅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마 여기다 상단 메뉴라고 쳐보면 나올 거예요. 한번 쳐볼까요? 음, 여기다가 상단 메뉴 쳐보면, 음, 맞잖아. 여기 있잖아. 옛날에 만들어 놓은 상단 메뉴 이미지들이 이렇게 포스팅이 돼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럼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포스팅을 해놨냐? 여기를 누르면 뭐가 생겨? 주소가 생기거든. 이 포스팅을 이미지를 해놓으면 이게 주소가 생긴다고요. 주소. 어? 이렇게 주소가 만들어진다고, 이렇게. 주소가. 아시겠죠? 그래서 그 주소를 복사해서 옮기면 그 링크를, 이 링크죠. 링크를 클릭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주소로 가는 거예요. 그 주소로. 그렇게 갈 수 있게 하는 포스팅을 먼저 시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대면 수업 때도 설명드렸어요. 이미지를 그래서 먼저 포스팅을 해라. 뭐 할 이미지를? 상단 메뉴로 변화시킬, 교체시킬 이미지들을 먼저 뭐 한다? 포스팅을 해라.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이렇게 포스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교체할 이미지의 주소를 복사해야 되는데, 자, 이제 오늘은 제가 요거를, 요거를 지금 재창업 교육이라고 중기부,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이제 오월 정도 되면 사월 말부터 계속 이제 국비 지원, 국비 지원 백 퍼센트 국비 지원이에요. 국비 지원 중기부 창업 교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저희 학과도 요번에 어 지금 인천은 아니고요. 그 일산 쪽하고 그리고 고양시하고 그리고 또 우리 지금 홍성 캠퍼스. 근데 솔직히 지역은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 강의는 온라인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뭐 지역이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총 지금 이십 회 정도를 배정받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육 사업을 이십 개. 그래서 거기에는 주로 아마존이라든가 또 동남아 쇼핑몰이죠. 쇼피라든가 또는 우리 그 선배하고가 지금 하고 있는 창업 아이템이죠. 어, 그린플랜테리어라든가 이런 쪽의 교육을 이제 이십 회 정도 무료로 지역에 아니라 전국을 대상으로 교육생을 모집해서 어떻게 한다? 예, 무료로 국비지원으로 강의를 지금 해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장차 그 교육과정의 강사가 되면 얼마나 제가 좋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그런 교육을 좀 듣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특히 이런 블로그 교육 같은 거, 이거 되게 중요한 교육이에요. 이런 거 강의하면 여기저기서 불려댕겨요. 음, 그래서 이런 강의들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지금 교육을 열심히 받으시면 되고요. 자, 지금 저는 그러면 요거를, 요거를 한번 재창업 교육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요거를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그러면 교체할 이미지부터 찾아야 되는데, 저는 재창업 교육을 벌써 등록을 해놨었어. 포스팅으로. 한번 볼게요. 음, 어딨나. 재창업 교육, 재창업 교육생 여기 있네요. 음. 자, 이렇게 등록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요게 이제 이미지잖아요. 벌써 등록을 해놨으니까 요걸 복사, 이미지 주소 복사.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해? 음. 자, 이제 해봅시다. 요걸 복사를 했어요, 먼저. 그러니까 바꿀 거. 난 지금 이걸 바꿀 거야. 그 바꾸기 위해서 요거로 바꿀 거야. 그럼 복사, 이미지 주소를 복사를 먼저 해. 여기다가 대고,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포스팅된 뭐예요? 포스팅된 이미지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뭘한다? 뭘 한다고요? 예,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클릭하고 어떻게 한다? 예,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이미지 주소 복사를 눌러요.
이미지 주소 복사를 클릭할 것. 아시겠죠? 이런 복사가 되는 거예요. 음. 자, 복사한 다음에, 자, 복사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맞습니다. 요 이미지를 바꿔야 되잖아요. 요 이미지 바꿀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내 메뉴, 다시 세부 디자인 설정, 레이아웃 변경, 어디로 간다고? 아까 거기로 가야지. 이게 뭐야? 중식 메뉴네. 그러면 요 밑에 중식 메뉴라고 있죠? 요걸 edit를 눌러. 음. 이걸 누르고, 이걸 누르고, 위젯명이 뭐로 바뀌어야 돼요? 그렇죠. 이거 재창업 교육 뭐지? 재창업 교육 홍보 이렇게 적어놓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이미지를 고쳐야 되는 데라 그랬죠? 자, 맞습니다. 에스알씨 다음부터 어디까지? 구육육까지. 여기서부터 쭉 해서 구육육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드래그를 해놓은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붙여넣기. 다음. 바뀌었죠? 수정. 자, 다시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요? 자, 그 다음 다시 내 메뉴 요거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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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간 다음에, 네, 여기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해요? 맞아요. 해당 지금 중식 메뉴잖아요. 바꿀 위젯명의 뭐를 눌러? Edit를 대문자로 돼 있나? 대문자. Edit를 를 뭐 해요? 눌러서 어떻게 한다? 위젯 수정창이 나오면 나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음, 이제 치환이라고 표현할게요. 뒤로 다시 한번 가볼까요? 쫙 넘어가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에스알씨 나오면 에스알씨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다음의 부분을 드래그로 선택을 하고 붙여넣기를 통해 이미지 주소를 변경하는 겁니다. 어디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자, 변경 부분은 에스알씨, 에스알씨 에서 어디까지? 에스알씨 니콜 여기부터, 여기가 이제 변경 부분이에요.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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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육육까지. 구육육까지. 아시겠죠? 구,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다음부터 뭐야 이거? 에이치티티피 이렇게 해놔야 돼. 에이치티티피 P 이거 P 띵 띵 띵 두루루루 어디까지? 아, 구육육까지, 구육육까지. 더블유 구육육까지. 여기, 여기, 여기 까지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의 따옴표 내의 범위만 어떻게 해요? 바꿔치기. 뭘로? 지금 복사한 걸로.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쭉 자세히 설명드린다. 여기까지 이렇게 놓고 붙여넣기. 바뀌었어요, 지금. 다음 누르면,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다시, 다시. 다시 뭐가 잘못됐어. 다시, 다시 처음부터. 워낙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래요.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하나만. 내 블로그, 그 다음에 요거죠. 요거. 자, 이미지에다 놓고 이미지 주소를 복사한 다음, 그 다음 어디로 간다고요? 여기서 그 지울 거를 바꿀 걸 edit를 눌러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에스알씨 다음부터 어디까지? 구육육까지를 변화시키고 다음, 그 다음 이것도 바꿔야지. 이건 뭐라고요? 재창업 교육이라고 할게요. 교육 홍보. 홍보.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바꿔치기 한 다음 수정, 아, 다음 이거는 수정, 그 다음 확인, 확인, 적용, 확인, 적용, 확인 후 적용. 그럼 어떻게 돼? 바뀌었잖아. 봐봐. 그쵸? 바뀌었잖아요. 음. 근데 이제 지금, 지금까지 이제 뭐 한 거야? 이제 이번 주에 할 거예요. 이번 주. 자, 이걸 누르면 어떻게 돼요? 이걸 누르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금? 아까처럼 글로벌 셀링 관련된 내용으로 들어가잖아요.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이제 누르면 내가 원하는 희망의 턴 패키지 글이 나오게 해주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목적 글이라 그러는데, 자, 네 번째.
목적글 변경하기. 지금은 목적글이 뭐예요? 맞아요. 이걸 누르면 아까 그거는, 아까 그 글로벌 셀링 정보는 누르면 어디로 넘어가는 거야? 이 홈페이지로 넘어가는 거야. 이게 뭐야? 음, 글로벌 셀링 정보가 담겨 있는 카테고리예요. 그쵸? 그래서 이건 뭐예요? 기존의 목적글의 주소를 변경하는 거야. 자, 얘는 변경을 어디로 해야 돼? 원래는? 자, 보세요. 원래 이걸 누르면 어디로 가야 돼? 이 글로 넘어가야 돼. 그죠? 이 글, 이 글, 이 글, 이 글로 넘어가야 돼요. 맞죠? 자, 그럼 이 글은, 이 글은 도대체 주소가 어딨어? 맞죠? 변경하는 거예요. 이거 하기 위해서 뭐부터 해? 첫 번째, 첫 번째, 목적글. 해당 위젯을 선택하였을 경우 이동해야 할 목적글의 주소를 복사. 목적글 또는 목적지라고도 표현할게요. 거기에 주소를 복사해. 그러니까 저는 이 글로 옮겨가고 싶어. 저 위에 이걸 누르면, 그러면 이 글의 주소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유알엘 복사. 이걸 복사해. 아시겠죠? 복사. 이렇게 글을 복사하는 건 쉬워요. 그냥 유알엘 복사만 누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 어디로 가? 다시 내 메뉴 레이아웃 변경 edit를 눌러서 여기까지 똑같아. 복사. 다시 내 메뉴 딴 데 돼 있지 여기. 여기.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거 누르고 내 메뉴 세부 디자인 설정 레이아웃 변경, 그 다음 바꾸디젤이 아까 뭐였어요 지금? 그렇죠. 지금은 뭘로 바뀌어 있어? 재창업 교육 홍보로 바뀌어 있어. 그럼 이거에 대한 edit를 눌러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edit 눌러서 위젯 수정창이 나오면 다음의 부분을 드래그하고 붙여넣기 해서 이 무슨 주소 변경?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해줄게요. 드래그해서 뭐를? 목적글 주소를 변경하는 거예요. 이제 목적글 주소 지금 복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목적글은 어디 있냐? 어디 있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 그랬어? H, href 다음부터 여기 따옴표부터 어디까지?
그 다음 따옴표까지. 아시겠죠? 여기까지예요. 요거를 바꾸자. 이렇게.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취소. 취소. 다시. 지금 복사가 잘못됐어요. 다시 href 복사. 딴 거 복사했었어 내가. 그 다음 재창업 교육에서 누르고 어디서부터 어디? 다시 href 다음부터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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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삼십육 따옴표까지 붙여넣기. 그 다음 다음 수정. 자, 여기까지 좀 적어 놓을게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다시 뒤로 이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음. 변경 부분. 변경 부분이 어디예요? 음, href, href, 그 다음 니콜, 이것도 똑같아요. 따옴표부터 어디까지예요? 다음 따옴표까지 까지 변경. 아시겠죠? 그러니까 상기의 따옴표 부분만 변경하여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를 이렇게 놓고 붙여넣기라면 된다고요. 아시겠죠? 붙여넣기. 아이고, 딴 데다 있다 또. 아이, 왜 이러지 나? 자, 다시 지우고 다시 눌러서 이거 조금만 잘못하면 안 돼요. 에이치티티피, href 뒤에서부터 어디까지? 삼십육까지 붙여넣기. 다음, 그 다음 수정, 바꿔치기 하고, 아, 바꿔치기라 그래야겠다. 이것도 바꿔치기 하고 나서 그 다음 다음 수정 확인 후 적용을 눌러 주십시오. 해볼게요. 자, 바뀌었고 다음 눌렀고 수정 눌렀고 확인 누르고 적용 누르고 다시 한번 확인을 누르네요. 다시 한번 확인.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제 목표글까지 이게 바뀌었어요. 볼까요? 바뀌었죠. 자, 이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쵸? 자, 근데 뭔지 재창업 교육을 하나만 보여주니까 좀 그래. 그래서 이거를 거꾸로 만약에 이 목표글을 목표글을 어떻게 한다? 맞아요. 이제 만약에 그 저기 저기 카테고리로 정하려면 어떻게 한다? 카테고리가 있다면, 자, 이것도 보세요. 이 글이 어디 있는지 볼게요. 이 글은 어떤 카테고리에 있는지 볼게요. 이거 카테고리 잘 잡았는지 모르겠네. 자, 눌러볼게요. 수정하기. 자, 이거 포스팅할 때 어디로 넘어갔는지 한번 보는 거예요. 음. 자, 발행을 눌러보고, 발행을 눌러보고, 정부 지원 사업에 들어가 있네. 이걸. 이걸 왜 여기다 넣었지? 재창업 교육에 넣어야지. 그렇지. 재창업 패키지가 있는데. 여기다 넣고 발행. 다시 한번 할게요. 자, 그럼 이 글이 어디 있어, 지금? 재창업 패키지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럼 이거를 한번, 이거를 누르면 카테고리로 바뀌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하면 돼요? 똑같아. 맞아요. 위에 같이. 바꾸려는, 이건 이제, 이건 오로 해볼게요. 오. 오. 목표글을 카테고리로 정하려면, 바, 정하려면 바꾸려는 카테고리를 먼저 선택을 하고, 선택 복사를 하고, 자, 복사해 볼게요. 음. 요거를 카테고리는 어딨냐? 저 밑으로 내려가 보면요. 요렇게 카테고리가 쭉 있잖아요. 여기서 재창업 패키지 여기 있네. 이거를 오른쪽을 클릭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링크 주소를 복사를 누르면 이건 이제 이 재창업 패키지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복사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똑같이 바꾸려는 어디 갔어요? 복사를 했으면 똑같이 여기까지 가서 바꿔치기 여기까지 하면 돼요. 자, 다시 똑같, 이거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카테고리만 먼저 복사했으면 똑같아, 나머지는. 아시겠죠? 또 어떻게 해요? 내 메뉴, 디자인 설정, 레이아웃 변경, 그 다음 밑으로 쭉 내려보면 뭐가 있다? 재창업 교육 홍보가 있는데 여기서 어디를, 어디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꾸는데 아주 내가 그걸 안 했어요. 아까 다시 지웠어요. 요거에 카테고리를 아까 복사를 했어야지. 카테고리, 카테고리 어디 갔어? 카테고리. 음, 하나만 눌러봅시다. 쭉 내리면 카테고리가 나왔죠? 자, 이 카테고리에서 재창업 교육, 재창업 패키지, 재창업 교육, 재창업 패키지가 맞죠? 링크 주소 복사 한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여기서, 여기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에이치알이부터 목표글은 어디까지다? 여기 전까지다. 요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자, 이러면 지금 이건 뭐예요? 카테고리를 향하게 만든 거예요. 카테고리. 어? 딴 거 했나? 다시, 다시. 취소. 뭐 잘못 눌렀어. 다시 눌러서 에이치알이에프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붙여넣기. 다음. 수정. 확인. 적용. 확인. 자, 이제 봅시다. 자, 이제 이거 누르면 어디로 가요? 카테고리로 넘어갑니다. 보세요. 카테고리로 넘어가죠. 그죠? 자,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뭐예요? 위젯이에요. 위젯은 그러니까 제일 먼저 들어온 사람한테 뭐 그때그때마다 제일 중요하게 보여줘야 될 카테고리라든가 글들이 있으면 이 상단에 위치하게 하는 거예요. 음, 아시겠죠? 자, 그럼 요거 한번 여러분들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잠깐 쉬었다가 또 이 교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